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power scheme, AVR 판넬에 대해서, power scheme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어요. 이번 시간에는 AVR 판넬에 대해서 이제 schematic diagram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부분은 이제 tap changer에 대한 시그널들을 지금 이제 보시는 거고요. 다음 이 부분은요, 그 AVR 판넬, 그러니까 90이라는 그 material이 있었어요. 90번. 그게 이제 여기 TAPCON 260에 대한 이제 명칭이거든요. 그 AVR이에요. 얘가요. 지금 보시는 요 동그라미로 제가 표시하는 부분이 MR의 AVR입니다. TAPCON 260으로 돼 있어요. 230도 있고 260도 있어요. 거기에 AVR에 90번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 적혀 있네요. 예, 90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뒤에 나오는 다 접점들이에요. 얘네들을 가지고 여기에 AVR 판넬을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부는 local control panel에서 이제 받는 것도 있고요. 왜냐, MDU가 어디 달려 있어요? MDU, motor drive unit. MDU의 tap changer의 포지션을 AVR로 보내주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그 시그널에 대한 여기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p 포지션에 대한 이제 그 뭐야 이제 부분도 여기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두 장을 그냥 한꺼번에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 세 장을요. 좀 시간이 좀 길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어 신호가 아까침에 왔잖아요. 이쪽에서 DC 125V예요. 웬만하면 제어형 전원은 DC 125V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거는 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현지 제어반, 변압기 현지 제어반에서 옵니다. 그래서 오는 신호들이 뭐냐면요. 현지 제어반에 MDU라는 게 있어요. MDU. OLTC를 이제 돌려주는 MDU의 시그널들을 얘가 이제 받는 거예요. Local control panel에서 받은 거를 또 다시 AVR로 여기 <clears throat> 싸주는 겁니다. 여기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지만은 실제 AVR 그 local control panel을 현지 제어반은 그 외부에 있어요. 하지만 AVR 판넬은 어디 있을 것 같아요? 변전소 내부에 있습니다. 변전소 내부. 그 다음에 전기실이나 변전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짧게 표시해 있지만 몇백 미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제가 저번에 해외 프로젝트 했던 거는 뭐 1. 거의 2km 가까이 떨어져 있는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보시면은 얘는 지금 X5라고 돼 있잖아요. 얘는 X2. 그러면 얘는 local control panel의 현지 제어반의 그 단자대의 번호예요. 그리고 얘는 AVR 판넬의 단자대 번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접점이 하나는 common으로 가고 플러스로 가고 하나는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tap changer in progress를 감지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X5의 7번에서 빼가지고 X2의 2번으로 와서 Q1X의 tap changer drive power fail에 대한 그 dry contact을 받는 거예요. 얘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dry contact이라고 보시면 돼요. Dry contact이고 램프류. 그 다음에 87T는 이제 tap changer incomplete. 그러니까는 얘 타이머에 의해서 탭이 정확히 넘어가는 걸 확인하고 넘어가지 않았으면 이제 그 알람을 울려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LX는 이제 tap changer control on local. Control tap changer control이 on이 되어 있을 때 작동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LX가 닫혀 있으면은 여기 컨트롤이 on 되어 있다 하면은 LX가 닫혀 있다 하면은 LX가 여기 닫혀 있을 거잖아요. 여기 접점이 이제 전원이 가 있으면 A 접점이 닫힐 거잖아요. 얘처럼. 그죠? 그러면 tap changer control local에 있는 거예요. Local. 아, 예, 죄송합니다. Tap changer control on local. Local의 릴레이가 동작이 되면은 얘는 local에 불이 들어와요. A접, 당연히 A접, LX가 여자가 되면은 13번과 14번의 접점은 닫히겠죠. 그러면 WL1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88X, A, 88X, tap changer in progress가 여자가 되면은 어떻게 되세요? 예. WL2가 점등이 되는 거예요. 얘가 당연히 여자가 돼 있으면 닫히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AVR 판넬에 43D번 스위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는 없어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판넬에 달려있는 스위치입니다. 얘가 이제 작동이 되면 어떻게 했어요? 여기 tap changer control RTCC에서 AVR에서 local로 딱 전환시키면 어떻게 됐어요? 얘가 붙겠죠. 그러면 얘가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거 여기 접점을 보시면요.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 접점이 있고 동그라미가 있는 접점이 있고 동그라미가 없는 접점이 있어요. 그죠? 이거는 릴레이에 의해서 닫혀지는 접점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스위치에 의해서 닫혀지는 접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limit 스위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selector 스위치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VT fail은 96X에 의해서 이제 작동이 되는 거고요. 이게 릴레이 번호들이에요, 다. 타이머고, 그 다음 Q1X도 릴레이, Q10X도 릴레이. 그래서 요건 push button이에요. Push button. 램프 테스트는 push button 누르면 얘가 다 common 잡아주니까 당연히 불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탭은 이제 tap changer 아까 전에 incomplete를 얘기했고, tap changer driver power fail도 있고요. Q1X가 여자가 되면 당연히 되는 거고, 90X는 AVR fail. AVR에게 전체 fail이 날 경우는 90X가 작동되고 이제 fail 시그널을 보내게 되는 거죠. WL 7번의 램프가 들어오는 겁니다. 램프 테스트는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PB2가 있는데요. 그 판넬을 한번 다시 같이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길어지니까. 그래서 tap changer emergency stop은 빨간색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누르게 되면은 그냥 local control panel로 가서 AVR로 가서 그 MDU를 그냥 스톱 시켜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누르면 그냥 더 셧다운인 거예요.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얘가 4번이라고 했죠. 얘가 5번이죠. 얘는 R06이죠. 그죠? R06에 D1이요. 그러면 다음 장에 R06이거든요. R06에 D 몇 번이었어요? D1이었죠. D1. D1을 한번 볼까요? R06에 D1이죠. 1. 그러면 여기네요. 그죠? 그래서 제가 계속 연결돼서 가는 거예요. 이 수많은 접점들이 있어요. 이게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겁이 날 수 있습니다. 저도 겁이 납니다. 하지만 이게 알고 나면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제조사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다 알아야 돼요. 근데 건설사나 EP사에 있는 사람들은 나오는 접점만 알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부분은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부분은 어디, 요 부분, 지금 이 부분은 어디에 달려 있냐면요. 이 부분은 AVR 판넬에 달려 있어요. 90이라는 AVR 판넬의 외형도 제가 설명드렸을 적에 거기 보면 90번에 대한 위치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거기를 보시면은 거기에 달려 있는 거를 빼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전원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도 작동, AVR도 작동이 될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연결돼요. 아까 이제 90X도 얘기했었고 90UX도 얘기했었죠. 위에서. 여기에 90X도 있었고 96X도 있었죠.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연결돼서 가는 겁니다. 얘의 접점들을 다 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아셔야 될 게 나머지는 vendor에서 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AVR에 어떤 기능들이 어떤 접점들이 나와져 있는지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해요. 일단은 IO 카드에는 status 관련된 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확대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function monitoring이 들어가 있고, tap changer control master, 그 다음에 tap changer control supervisory, 그 다음에 pre parameter mode selection, 그 다음에 AV super 그 뭐야 AVR supervisory selection, 그 다음에 auto mode, 이제 탭 관련된 거에 대해서 auto mode, manual mode, low rise. Auto mode에서는 AVR에서 이제 PT와 CT 소스를 가지고서 low rise를 가지만은 매뉴얼 모드로 운전됐을 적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이제 감시하시는 분들, 운전하시는 분들이 직접 low rise를 탭을 올리거나 lower, 그러니까 낮추거나 rise 상승시키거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tap changer motor power fail, tap changer in progress. 아까 제가 말했죠. 모터가 일정 시간을 주고, 여기 보시면은 연결해서 같이 제가 지금 가능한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타이머 저점이 있잖아요. 그죠? 얘가 탭이 bevel 기어를 돌려서 탭을 그 회전을, 그 MDU가 회전을 막 합니다. 근데 모터가 fail이 되면 안 돌겠죠. 그러면 당연히 아까 처음에 말한 얘 접점을 이제 보내는 거예요. 아, 모터가 못 움직이고 있네. 일정 시간 동안 줬는데도. 그러면은 AVR에서는 MDU가 망가졌다고 보고 알람을 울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lower rise, manual auto, 이제 그 실제 command.
명령이 이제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UC1과 이제 UC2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좀 컴퓨터라고 좀 생각하시면, CPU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래서 여기는 이제 BCD 코드. BCD 코드가 이렇게 가요. BCD 코드가 20번과 10번, 8, 4, 2, 1 이렇게 갖고 여기 tap position signal BCD 코드로 보내주는 거예요. 10진 코드로, 2진 코드로. 그래서 from to control panel에 간다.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도면명인데 parallel fail, parallel on. 왜냐하면 변압기가 제가 나중에 칠판에다가 변압기 병렬 운전과 independent 독립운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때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 보통 한 대 갖다 parallel 운전이라고 하진 않죠. Parallel 운전은 이제 그 두 대서부터 이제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AVR도 parallel operation 기능이 있는 거를 선택을 하셔야지만 운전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조사에 혹시나 보낼 일이 있으면은 병렬 운전을 기본적으로 하겠다고 보내세요. 그리고 쓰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코멘트합니다. 안 해도. 어차피 금액 차이 얼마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좋은 거 받아놓고 혹시나 증설하게 되면은 병렬 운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능이 있는 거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AVR이고요. 얘는 AVR 판넬 내에 나와 있는 스위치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 한전도 RTU 운전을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ECMS로도 운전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RTU 모드로 넣으면은 그 윗단에서, 상위단에서 이제 중앙감시 제어실에서 할 수 있는 거, PSA는 변전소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고, 이게 selector 스위치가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매뉴얼, 그 다음에 auto raise lower가 스위치가 있어요. 43RL, raise lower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접점들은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 현지 제어반에서 비슷하게 설명드린 게 있어가지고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좀 시간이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일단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 소스, 그 AVR 소스 관련된 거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